항상 명절이 다가오면 전 부치는 게 제 담당이에요. 집에서 막내라서 항상 하면서 그 작은 프라이팬에 전을 부쳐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는 아직 결혼 전이지 와이드한 크기의 그릴을 보실 수가 있어요. 생선전, 이쪽 면에 호박전, 동시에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요리들을 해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래 사용하셔도 진짜 내구성 좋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부 다 스톤 코팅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요리를 하셔도 눌어붙지 않게 편안하게 속 시원하게 써보실 수가 있어요. 부침 요리는 물론이고 삼겹살도 딱 여기다 구워 드시면 여기가 진짜 식당이구나, 집에서 외식하는 기분을 낼 수 있구나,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레버 두 개로 잘 익고 어느 쪽은 잘 익지 않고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고른 열 전도율을 보실 수가, 짠! 세우실 수가 있어요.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I Sell Too 스마트 호스트 최은주입니다. 명절 잘 보내셨나요? 혹시 요리할 공간은 없는데 작은 프라이팬에 계속 요리하시느라 지치고 힘들지 않으셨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산토스 가스그릴을 써보시면 다가오는 추석, 명절 상관없이 매년 어떤 행사에도 정말 요리만큼은 다양한 요리를 한꺼번에 많이 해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항상 명절이 다가오면 전 부치는 게 제 담당이에요. 집에서 막내라서 항상 호박전, 생선전, 다양한 전들을 부치곤 하는데 명절 때마다 저도 약간 부담이 있어요. 아, 이번에 또 진짜 기름 냄새 계속 맡아가면서 그 작은 프라이팬에 전을 부쳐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는 아직 결혼 전이지만 결혼해서 가정을 이제 꾸려가시는 어머님들은 요리에 대한 스트레스 더 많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산토스 가스그릴을 딱 써보시면 어떤 명절이 와도 집안에 어떤 행사가 있더라도 요리만큼은 진짜 한꺼번에 많은 양을 속 시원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렇게 와이드한 크기의 그릴을 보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요리를 할 때 생각해보면 그렇게 조리 공간이 넓지가 않아요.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그렇게 넓은 거실에서 요리를 하면 참 좋겠지만 현실에는 냉장고도 있고 가스레인지도 있고 항상 주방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은 상태에서 요리를 하다 보면 조리 도구만이라도 좀 이렇게 널찍하면 훨씬 더 많은 요리를 편하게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게 바로 산토스 가스 그릴입니다. 사이즈 자체가 이렇게나 널찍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많은 양의 전도 좋고요, 동그랑땡도 좋고요, 명절 때 굉장히 많은 요리를 하셔야 될 때 한꺼번에 많은 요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굉장히 사이즈가 넓잖아요. 그래서 한꺼번에 많은 요리를 하시는 건 물론이고 이쪽 면에 생선전, 이쪽 면에 호박전, 동시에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요리들을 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집들이 할 때도 좋고 설, 명절 상관없이 어떤 가정 행사마다 요리만큼은 진짜 든든하게 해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사이즈가 이렇게 크다고 해서 코팅 안 따져볼 수 없겠죠. 계속 매 행사마다 쓰려면 코팅이 참 좋아야 되는데 전부 다 스톤 코팅을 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판 자체가 굉장히 무르지가 않고 단단합니다. 어떤 요리를 하셔도 코팅이 벗겨지지 않는 건 물론이고요. 오래 사용하셔도 진짜 내구성 좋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부 다 스톤 코팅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요리를 하셔도 눌어붙지 않게 편안하게 속 시원하게 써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릴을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사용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앞쪽에 레버가 딱 두 개가 있습니다. 점화할 수 있는 레버 하나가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보세요. 짠! 이렇게 기름을 따라낼 수 있도록 원터치로 높이가 조절이 됩니다. 우리가 왜 고깃집 가면 판 자체가 살짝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집에서 쓰는 이런 가스그릴도 원터치 하나로 이렇게 높이가 싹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기름 따라 버리려고 따로 이렇게 판을 들거나 하실 필요가 없이 원터치 레버 하나로 기름이 알아서 빠져나갑니다. 제가 아까 굉장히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다양한 전을 해 드셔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집에서 또 삼겹살 진짜 많이 구워 드시잖아요. 삼겹살도 여기에 구워 드시면 진짜 맛있게 드실 수가 있거든요. 전이라든지 다양한 부침 요리는 물론이고 삼겹살도 딱 여기다 구워 드시면 여기가 진짜 식당이구나, 집에서 외식하는 기분을 낼 수 있구나, 그런 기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레버 두 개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보여드렸고요. 불판을 어떻게 쓰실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총 126개의 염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사이마다 불꽃이 하나하나 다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 자체가 굉장히 고르게 퍼져나옵니다. 어느 쪽은 좀 잘 익고 어느 쪽은 잘 익지 않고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고른 열 전도율을 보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항상 가스레인지 요리를 하면 그 프라이팬에 가장자리 부분은 잘 안 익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항상 전 부칠 때도 계속 뒤적거려 가면서 해줘야지 타지 않고 노릇노릇하게 드실 수가 있는 건데, 이 불 열선 자체가 126개의 염공으로 전체 다 고르게 퍼져 있기 때문에 이쪽이든 가운데 쪽이든 사이드 쪽이든 상관하지 않고 열 자체가 굉장히 고루고루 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리를 더 빠르고 맛있는 건 기본이고 뒤집을 필요 없이 번거롭지 않게 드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른 열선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보세요. 아래쪽에 이렇게 다리를 펼치면 짠! 세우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리까지 안쪽에 싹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냥 이렇게 바닥에 밀착되어서 사용하셔도 되지만 바닥에 앉아서 전 부치실 때마다 항상 이 바닥에 두고 사용하시 너무 불편하셨잖아요. 많이 이렇게 어깨를 굽혀서 전을 부치셨어야 되는데 그러실 필요가 없이 이렇게 다리가 쏙 숨겨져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전을 부치시더라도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 가스그릴 자체가 굉장히 활용도가 좋다 보니까 집 안에서뿐만 아니라 캠핑장이든지 여행 가실 때도 참 유용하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내 소중한 가스그릴이 혹시 지저분해지진 않을까? 그런 걱정 많이 하셨잖아요. 아무리 밖에 있더라도 이렇게 다리를 쏙 펼쳐서 사용해 주시면 바닥에 닿는 면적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 다리만 쓱 닦아서 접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밖에서든 집에서든 편하면서 위생적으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딱 이 가스그릴을 하나 구매하시면 집에서 어떤 요리를 해 드시든 간에 굉장히 활용도 있게 다양한 요리를 한꺼번에 많이 해 드실 수가 있고요. 집에서도 좋고 또는 여행을 가더라도 이 가스그릴만 딱 하나 있으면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죠. 다양한 전 요리, 볶음밥도 해 드실 수 있잖아요. 일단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널찍하기 때문에 어떤 요리를 해 드실지는 여러분이 행복한 고민을 하시면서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요리를 할 때마다 조리도구가 잘 갖춰져 있어야 받는 스트레스가 적은 것 같아요. 요리를 할 때 뭔가 조금 자꾸 팬이 늘어붙거나 너무 작거나 하게 되면 요리를 하면서도 스트레스를 받게 되거든요. 근데 그 요리하는 과정 자체에서 약간의 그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그 기운이 그대로 식탁까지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산토스 가스그릴을 딱 써보시면 아, 진짜 널찍하다.
굉장히 큼직한 사이즈다 해 한 번 더 놀라시고요. 그리고 열판 자체가 굉장히 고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고루고루 진짜 잘 익는구나, 그거에 또 한 번 감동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리를 하시면서 사이즈 때문에 또는 고루고루 잘 익지 않아서 또는 자꾸 팬에 들러붙어서 받으셨던 스트레스가 싹 해소가 되기 때문에 요리를 하면서도 조금 더 즐겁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그릴로 요리를 딱 해보시면 아, 요리하는 게 조금 이렇게 편할 수가 있네, 즐거울 수가 있네, 이런 기분을 딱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그 기운이 그대로 식탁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리도구 하나만 바꿔도 진짜 요리하는 시간이 조금 더 즐거워지고 밥을 먹는 시간까지 행복해질 수가 있거든요. 이 산토스 가스그릴을 딱 선택하시면 집안에 어떤 행사가 있더라도 어떤 친구들이 놀러와도 집들이를 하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 주방 공간을 넓힐 수는 없지만 조리도구를 이렇게 한번 바꿔보시면 이렇게 널찍한 사이즈로 다양한 요리를 조금 더 빠르게 해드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방에 이렇게 산토스 가스그릴을 딱 하나 설치해 두시면 요리 시간이 조금 더 즐거워질 것 같아요. 다가오는 어떤 행사에도 많은 요리를 한꺼번에 해드실 수 있는 산토스 가스그릴 꼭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I Sell Too 스마트 호스트 최은주였습니다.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I Sell Too 스마트 호스트 정유주입니다. 아이셀투에서는 늘 새롭고 생생한 정보들이 가득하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하기 바로 눌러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I Sell Too 스마트 호스트 최은주입니다. 아이셀투에서는 늘 새롭고 생생한 소식들이 가득가득하니까요. 많은 좋아요와 관심 부탁드립니다.